오늘 우리 당 의원들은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아주 중요한 안건을 방문해 붙이기로 했습니다. 중임제 철폐에 관한 안건이었다.
아, 물론 일부 반대자도 있는 걸로 압니다. 그러나 잘 들으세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우리들의 운명에 걸리는 일이에요. 운명말입니다.
이보시오, 장의원.
아, 아 예. 김, 김두한 의원.
나 이 김두한이 무식해서 잘 모르는데 그 종신 집권이라는 거 말이요. 그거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오.
에, 저, 그건 즉 어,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영구적으로 대통령을 하시는 겁니다.
그거 일리가 있구만.
곧 표결에 들어가겠습니다.
여기 이씨입니다. 이씨입니다. 저 김영삼이 한마디만.
닥쳐!
아이.
조용히들 하세요, 조용히들. 말하세요, 김 의원.
지금 이 종신제 종신제 하는데 도대체가 이 종신제라 하는 게 또 뭡니까? 에? 세상에 이런 황당한 법이 또 어디 있습니까?
여기 있다. 그러니까 조용히 하란 말이야. 조용히 해.
말 나온 김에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
됐어요, 김 의원. 그만 앉.
이 뭡니까? 김영삼. 저 김영삼이 한마디만.
닥쳐!
아이.